자, 어, 두 번째 시간은 그 부저를 이용해서 사운드 드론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저도 우리가 그 일반적으로 어, 액티브 부저, 그러니까 능동형 부저하고 그다음에 패시브 부저, 수동형 부저 이렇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부저를 우리가 울리기 위해서는 이 부저에 이제 그 떨림판, 이 안에 어, 떨림판을 뭐 piezo라고 하는데요. 그 떨림판을 어, 떨려주기 위해서는 어떤 우리 그 사인파 또는 피더블유 파형을 이렇게 주어야 되는데요. 그거에 의해서 울리기 시작하면 이렇게 울리는 것들을 우리가 수동형 부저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여기에다가 아예 그 일정한 그런 떨림판이 들어가 있는 회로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전원만 집어넣으면 자동으로 정해져 있는 이 소리로 부저가 소리가 삥 납니다. 이런 것을 능동형 액티브 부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전원 집어넣어서 삐 소리 나는 거는 능동형, 수동형은 그것을 어, 소리가 나기 위해서 일정한 주파수를 갖는 그 피더블유엠 신호 또는 그 사인 신호를 집어넣어, 주파수 신호를 집어넣어줘야지만 어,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다양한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어, 당연히 수동형 부저를 사용해야겠죠. 그냥 그게 아니라 알람 정도 뭐 이런 그런 걸 하기 위해서 간단한 회로에서는 능동형 부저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음, 수동형, 즉 패시브 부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그 신호선이 접지, 그라운드, 접지, 그라운드, 그 다음에 전원, V, 오 볼트, 그 다음에 실제 주파수 신호가 들어가는 신호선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얘도 회로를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번에 저희가 시간에 알지비 어, 수업한 거 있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한번 어, 연습 문제까지 풀어서 일곱 가지의 색깔이 나게 해서 지금 어, 실제로 날려보았습니다. 날려보았고요. 이제 얘를 이제 떼버리시고, 얘를 알지비를 이제 떼버리시고 여기다가 아, 지금 양면 테이프로 붙여 있기 때문에 자, 힘줘서 떼고요. 양면 테이프는 재사용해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떼시고 여기에 지금 여기에 부저, 부저를 대신 붙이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제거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면 얘는 새 선이 필요하겠죠? 자, 새 선을 이용해서 지금 선을 또 똑같은 걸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네, 노란색, 네, 빨간색, 초, 검정색, 네, 검정색을 이용해서, 이용해서 한번 어, 도와주시겠어요? 한번 해주세요. 지금 신호선에 신호선을 노란색으로 해서 피비 사에다 꽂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삼 점 삼 볼트를 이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꽂으시면 되고요. 바로 거기 이제 G라고 조그만하게 써 있거든요. G라고 써 있는 데다 그라운드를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안 돼요? 제가 해볼게요. 여기 지금 G라고 써 있는 데다가 꽂으시고 V라고 써져 있는 데다가 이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자, 다 됐고요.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아, 저번 시간에 받아놓은 연습문제 파일에서 연습문제 파일에서 사운드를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일을 열어볼게요.
자, 우선 어, 프로그램 설명 전에 한번 프로그램을 그대로 어, 꼽으도록 하겠습니다. 유에스비를 꽂아 주시고요. 그러면 꽂아 주신 상태에서 툴에서 마찬가지로 보드는 generic 에스티엠 삼이 에프 일공삼 씨를 선택해 주시고 포트는 컴삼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 포트 컴삼은 어, 여러분들 컴퓨터에서 어, 유에스비가 뭘로 잡히는지 확인한 다음에 하셔야 됩니다. 네, 제 거는 지금 컴삼으로 잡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그 부분은 한 번 더 확인해 드릴게요. 그래서 내 컴퓨터에서 속성에서 장치 관리자를 가면 지금 포트에서 이렇게 메이플 시리즈 컴삼 이렇게 연결이 돼 있죠. 그래서 그걸 확인하시고 그거에 맞는 포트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업로드, 업로드를 이거, 요, 이겁니다. 화살표. 얘를 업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컴파일하고 올라가는데 좀 시간이 걸리죠. 네. 지금 네, 업로드가 완료가 됐죠. 들리시나요? 지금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나까지 한 구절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해서 구절을 붙였고요. 자, 그러면 한번 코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를 보면요. 우선 그 각각의 그 우리 기본 옥타브, 사 옥타브 기본 음계 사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피아노에서 치는 그거를 어, 이 주파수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탈리아어로는 도레미파솔, 영문으로는 C, D, 어, E, F, G, E, A, B 이런 식으로 되죠. 그래서 이 뒤에 있는 거는 이 그 각 옥타브의 높이겠죠. 얘보다 이제 숫자가 더 높아지면 높은 도가 되는 거죠. 씨 오면 높은 도, 씨 사는 낮은 도, 어, 뭐 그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근데 어, 지금 우리가 이 나비아 나비아는 다행히도 요 한 그 이 도레미파 솔라시도 기본 옥타브에서 모두 표현이 될 수 있어서 요것만 지금 define을 해놨습니다. 만약에 좀 더 복잡한 노래를 하려고 하면 그 여러 가지 여러 옥타브에 있는 것들을 전부 다 이렇게 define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노래가 되려면은 뭐가 있냐, 뭐가 있어야 되냐면 어, 멜로디하고 박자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해당을 보면 나비아 나비아 음계를 보면 어, 지금 여기 밑에 있죠. 그래서 솔, 미, 미, 파, 레, 레, 도, 레, 미, 파, 솔, 솔, 솔. 솔은 뭐냐면 어, 솔이 지금 G죠. 그래서 보면 지사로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미는 이입니다. 그래서 이사, 지사, 이사, 이사. 그래서 이게 솔, 미, 미. 파 같은 경우에는 F죠. 그래서 에프사, 레, D죠. 그래서 파, 레, 레. 그 다음에 도는 씨사, 디사, 이사, 에프사, 지사, 이 솔이죠. 그래서 마지막엔 솔, 솔, 솔. 이렇게 해서 이제 음계가 한 구절에 대한 음계를 지금 정의를 했고, 노래가 되려면 또 박자가 있어야겠죠. 음정 박자가 있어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제 박자 같은 경우에는 얘가 지금 사분의 일 박자죠. 그래서 사분의 일 박자, 사분의 일 박자, 이분의 일 박자. 그래서 사, 사, 이, 사, 사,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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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런 식으로 지금 박자를 이렇게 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 요 이제 구조를 가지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사운드, 소리를 내보내는 게 피비사에 연결이 돼 있었죠. 그래서 사운드 핀, 시그널 핀이 피비사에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이제 define을 해 놓은 겁니다. 근데 실제 이제 플레이하는 코드는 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요. 우선 setup에서 어, 사운드 핀을 아웃풋으로 내놨습니다. 아까 어, 핀 모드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어, 설명을 했죠. 핀 모드는 어, 각각의 디지털 아이오 핀이 있는데 이 아이오 핀을 어, 입력으로 놓을 건지 출력을 놓을 건지 어, 세팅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핀을 아웃풋으로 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루프문은 이제 무한 루프를 도는 거죠. setup은 한 번 도는 거고 한 번만 실행이 되는 거고 루프는 무한 루프를 도는 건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for문이 있어요. 자, for문은 어, 영에서부터 십삼까지, 그러니까 영, 일, 이, 십삼보다 작으니까 쭉쭉쭉 해서 십이까지 돌게 돼요. 총 열세 번이, 영에서 십이까지 열세 번을 요 돌게 됩니다. 그럼 이 십삼은 대체 뭐냐? 앞에 개수입니다. 멜로디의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즉, 나중에 여러분들이 나비야 나비야를 전곡을 완성하라는 연습 문제가 있는데, 그러면 여기 멜로디를 추가해주고 요 for문 이 십삼 숫자도 같이 올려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요거는 뭐냐면 이 노트는 그 박자를 지금 하나씩 불러와서요. 지금 여기 있는 박자를 하나씩 불러와서 그 해당 박자에 대한 시간을 만듭니다. 그래서 어 여기가 지금 첫 번째는 사가 들어오겠죠. 그래서 사분의 어 천팔백 초, 아, 천팔백 밀리세컨드를 만듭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아무튼 분모가 적으면 적을수록 duration 시간이 길어지겠죠. 그래서 어, 사분의 일 박자, 사분의 일 박자, 이분의 일 박자. 그래서 이분의 일 박자가 여기에 이가 들어오니까 더 길어지겠죠. 그래서 여기 이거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거에 만들어진 요게 박자가 돼서 여기에 들어가고, 여기 이제 멜로디죠. 요 멜로디에는 그 해당 그 주파수가 들어갑니다. 요 해당 주파수가 요거죠. 도면은 이백, 이백육십이 해, 어, 주파수, 이백구십사 헤르츠가 define이 돼서 여기에 해당 주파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는 주파수, 주파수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주파수가 플레이될 기간, 시간이 들어갑니다. 이 톤이란 명령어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톤이, 톤의 그 명령어가 들어가죠. 그래서 톤에 핀과 frequency, 주파수와 duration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노래를 지금 부저의 노래를 발생을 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어, 그것만큼 음, 이제 그 이 노래가 플레이 될 만큼 delay를 반드시 시켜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플레이가 중단이 되니까요. 근데 그 delay가 delay를 실제 박자보다 한 영 점 일 초 더 길게 합니다. 그러니까 음이 실질적으로 요만큼 나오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소리가 이만큼 나오고 약간 영 점 일 초만큼 쉽니다. 그리고 음이 다시 요만큼 나오고 영 점 일 초는 아니고 아무튼 그 길이에 변화해서 한 영 점 일만큼 잠깐 쉽니다. 이건 뭐냐면 음과 음이 딴, 딴, 딴 이렇게 끊어지는 효과를 느끼기 위한 겁니다. 만약에 얘가 없으면 그냥 그 음이 끝나자마자 다음 음이 나와서 음 구별이 조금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 약간 음과 음 사이를, 어, 띄기 위해서 그 delay가 실제 플레이보다 살짝 길게 합니다. 그 다음에 no tone 해서 이제 소리가 없어지는 그런 형태로 지금 프로그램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루하시죠? 어? 뭐 그렇게 되고요. 우리가 이런 거 잘 몰라도 이제 프로그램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저희가 했던 거는, 음, 제가 지금 예제로 뒀던 거는 요 한 구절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요것만, 요 한 구절만. 그래서 연습 문제는 요 나머지 구절을 다 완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습 문제는, 어, 실제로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 잘 모르시겠다든지 뭐 그러시면, 어, 마찬가지로 저기 홈페이지에 여기 자료실에 가시면 자료실에 보면은 연습 문제 말고, 아니 예제 코드 말고요. 여기 보면 연습 문제 코드가 있습니다. 여기에, 어, 다운받아 보시면 여기에 지금 연습 문제 완성 파일이 있으니까, 음, 그걸 보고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요거를 보시기 전에 스스로 코딩은 생각을 하고 실제로 짜보지 않으면 자기께 되지가 않으니까 하다 하다 안 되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유튜브 실행 영상은 뭐냐면 그 얘 같은 경우에는 어, 알, 소리가 소리가 어디 있죠? 네. 어, 그 알지비 엘이디하고 소리 엘이디를 동시에 같이 어, 실행시킨 예제입니다. 그러니까 한꺼번에 한 거죠. 요것도 연습 문제 그, 그 자료실에서 다운 받으면 이 결과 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얘는 조금 난이도가 좀 어렵습니다. 이건 타이머 인터럽트를 써야 돼서 어, 조금 난이도가 높은 프로그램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